제가 근무하는 특별한 고등학교를 소개합니다. 이곳은 십 대 학생들부터 팔십 대 어른들까지 다양한 학생들이 함께하는 학교입니다. 성인들이 다니는 고등학교에 대체 무슨 일이 있을까요? 공부요? 진짜 열심히 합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바로 학생들의 눈빛입니다. 수업 시간에 졸음요? 없어요. 눈에서 레이저빛이 나오죠. 오히려 수업하는 제가 그 눈빛에 타들어갈 것 같아요. 선생님, 저기 다시 설명해 주세요. 이 문제 어제 복습했는데 어렵더라고요. 여기저기서 질문이 쏟아집니다. 그리고 간식은요? 이건 그냥 문화예요. 바나나, 고구마, 미숫가루, 홍삼 캔디까지 가방에서 마법처럼 나옵니다. 선생님, 이것 좀 드셔보세요. 속삭이듯 조용히 건네주십니다. 그리고 주머니에 갑자기 홍삼 캔디를 쑥 넣어주시죠. 이건 그냥 나눔이 아니에요. 마음까지 함께하는 것이죠. 청소요? 시킬 일이 없어요. 다들 집안일 베테랑이거든요. 말 안 해도 걸레가 저절로 움직여요. 그리고 들려오는 조용한 한마디. 저는요, 선생님, 학교 그만둔 게 늘 마음에 걸렸어요. 이제라도 다시 배우고 싶어요. 지금 학교에 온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. 그 말에 교실 전체가 조용해지죠. 그리고 모두들 속으로 다짐해요. 나도 오늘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고. 성인들이 다니는 고등학교요? 상상 그 이상입니다. 성적보다 진심이 먼저이고 교과서보다 인생이 더 깊은 곳이죠. 여긴 진짜 사람 냄새 나는 교실입니다.